오버헤드 프레스 동작의 원리에 대한 가이드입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도 쉽게 해부학적 원리를 이해하면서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1. 하체 세팅 방법. 발은 골반 넓이보다 약간 넓게 섭니다. 발 각도는 20도 정도 벌려서 서줍니다. 이렇게 세팅하는 이유는 대둔근을 강하게 사용하기 위해서입니다. 대둔근을 가장 쉽게 활성시키는 고관절의 각도는 15도 외전, 20도 외회전된 자세에서 가장 강합니다. 그래서 이 자세에서 엉덩이를 강하게 수축해서 하체를 사용합니다. 옆에서 보았을 때 엉덩이를 수축하여 골반을 앞으로 밀어줍니다. 이렇게 아치 형태를 만드는 이유는 몸의 무게중심을 바벨에 맞추고 하체를 사용하기 좋기 때문입니다. 엉덩이를 밀어서 중심을 맞춰주는 자세는 가장 효과적으로 강한 밀기 힘을 발휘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체 힘을 사용하지 않으면 힘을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2. 견갑 후인. 견갑을 후인하는 이유는 견갑을 약간 후인한 자세가 어깨의 안정성이 더 높기 때문입니다. 더 높은 안정성은 더 강한 근력을 만들어내는 지지력을 높여줍니다. 그러니 견갑을 전인하여 세팅하면 안되고 후인하여 세팅합니다. 견갑의 후인은 능형근을 잡아주고 전거근도 힘을 쓰기 편한 길이로 만들어줍니다. 자세를 세팅하는 방법은 바벨을 잡은 후 팔꿈치를 올린 상태에서 견갑을 모아 다가갑니다. 견갑이 모인 느낌이 나면 팔꿈치만 내려줍니다. 이때 견갑은 풀려도 됩니다. 이 상태에서 팔의 무게를 올린 느낌을 찾아서 들고 나옵니다. 엉덩이에 힘을 주어 하체를 세팅한 후 동작하면 됩니다. 3. 손목 세팅. 손목은 30도 꺾어서 세팅하면 됩니다. 손에 대각선으로 오도록 바벨을 손꿈치에 댑니다. 이걸 유지하여 누른 상태로 손을 돌려서 받쳐줍니다. 받친 상태에서 바벨을 꽉 잡으면 손목은 자연스럽게 꺾이게 됩니다. 이 상태로 프레스하면 됩니다. 과학적으로 가장 강한 악력은 손목 30도에서 발휘되고 가장 강한 악력은 손목의 안정성과 강한 근력을 보조해줍니다. 손을 바벨에 갖다 댄 후 그 상태로 팔꿈치를 내려서 손 위에 얹어줍니다. 그 후 바벨을 꽉 잡고 무게가 잘 올라간 느낌을 확인합니다. 이 상태로 프레스 동작을 실시합니다. 4. 손 너비. 전완이 안으로 모이거나 밖으로 벌어지지 않도록 수직이 되는 너비를 찾아서 동작해야 합니다. 5. 가동 범위. 팔꿈치를 전부 다 펴서 밀어줘야 합니다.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 완전한 가동 범위입니다. 팔꿈치를 다 펴야만 견갑의 상방회전을 다 사용하게 됩니다. 팔을 다 펴지 않으면 삼각근, 승모근이 저항을 받지 못하고 어깨 관절에 부담이 실리게 됩니다. 옆에서 봤을 때 몸이 수직으로 펴지면 됩니다. 손이 앞으로 나가거나 너무 과하게 뒤로 보내면 삼각근, 승모근을 주동근으로 사용하지 못하는 동작입니다. 팔꿈치 자세. 팔꿈치는 몸 앞에 두어 세팅합니다. 이 상태는 어깨 외회전을 유지한 자세인데 어깨를 외회전한 상태에서 시작하는 것이 안전하며 팔이 30도 앞으로 오게 되어 안정성이 높아 근력이 강합니다. 이 상태로 프레스를 시작하면 관절에 무리 없이 중량을 다룰 수 있습니다. 동작을 총 정리해 보겠습니다. 손을 바벨에 잘 대고 견갑을 후인시켜줍니다. 팔의 무게가 올라간 것을 확인합니다. 발 보폭을 골반보다 약간 넓게 섭니다. 그 후 둔근에 힘을 주어 자세를 잡고 동작을 실시하면 됩니다.